오늘은 동생 건이와 저 마리가 엄마와 함께 경복궁을 답사하는 날이에요. 건이와 나는 얼마나 이날을 기다린 줄 몰라요. 경복궁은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을 개국한 태조 이성계가 무학대사와 여러 중신들의 조언을 들어 당시 개경에서 한양으로 천도한 후 건립한 조선의 으뜸 궁궐이에요. 당시 태조 이성계는 무학대사에게 한양 내에서 궁궐을 어디에 지으면 좋을 것인지 물었대요. 이에 무학대사는 지금의 인왕산을 뒤에 두고 동쪽을 바라보도록 궁궐을 짓자고 하였어요. 하지만 하륜은 안산을 뒤로 하고 지금의 신촌 쪽을 바라봐야 한다고 하였죠. 또 정도전은 임금이 어떻게 엉뚱한 방향을 볼 수 있느냐며 엄연히 북악산을 뒤로 하고 남쪽을 바라보아야 한다며 지금의 위치를 주장하였지요. 이에 무학대사는 발끈하여 앞으로 이백 년 후엔 조선에 큰 불행이 닥쳐오고 장자가 보위를 계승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정도전 또한 지지 않고 무학대사가 정한 곳인 인왕산 앞의 지세가 삼천 명의 과부가 생길 상이라며 현재의 위치를 주장했어요. 이런 우여곡절 끝에 결국 정도전의 주장대로 경복궁의 자리를 정하고 왕의 조상을 섬기는 종묘와 토지와 곡식의 신을 모시는 사직을 세운 다음 비로소 경복궁이 건립되었어요. 후에 각 전각들의 이름이 붙여지고 궁궐로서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지요. 하지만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났고 이때 경복궁은 모두 불타버리고 말았어요. 이렇게 폐허로 남아있던 경복궁을 고종의 아버지인 흥선대원군이 중건하여 지금의 모습을 띠게 되었어요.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경복궁은 크게 훼손되고 말았어요. 일제는 경복궁을 헐고 뜯고 마음대로 훼손해놓고 거기다가 조선 총독부 건물을 신축하여 우리의 정신적인 혈맥을 끊어놓았지요. 따라서 현재 남아있는 전각은 흥선대원군이 중건한 모습의 약 십분의 일에 지나지 않는 초라한 모습인 것이지요. 너무나 안타까워요.
경복궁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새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에 도착했네요. 광화문 앞에는 오늘 경복궁에 대해 해설을 해주실 멋진 우리 할아버지가 서 계세요. 할아버지도 무척 반가운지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경복궁을 둘러볼까요? 자, 경복궁의 정문, 광화문은 무슨 뜻일까요? 그 전에 저 마리가 여러분에게 설명해 줄 것이 있어요. 서울엔 오궁이 있어요. 그런데 오궁의 정문의 이름 중간에는 한결같이 화, 즉 변화할 화자가 들어가요. 서울의 오궁이 무엇이냐고요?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경희궁, 경운궁이에요. 외우기가 쉽지 않죠? 잘 따라해보세요. 창창 경경경, 창창 경경경. 시대수는 아니지만 정말 기발하죠? 이렇게 외우면 절대 잊어버리지 않아요. 아무튼 정문에 들어간 화는 변화시키는 것을 뜻해요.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의 뜻은 빛이 온 누리를 덮고 모두에게 미치며 빛나게 교화시키다 라는 뜻에서 지어 올려 쓰게 된 것이래요. 마찬가지로 다른 궁궐도 모두 다양한 뜻을 지니고 있어요. 광화문 앞 좌우에 이상한 동물상이 한 마리씩 있는데 얘네들의 이름은 해태 또는 해치라고 해요. 이 동물은 옳고 그른 것, 정직과 거짓을 가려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상상 속의 동물이죠. 악한 사람이 앞을 지나가면 머리에 뿔로 들이받는데요. 나쁜 일을 많이 한 사람들은 이 해치 앞을 지날 때 긴장 좀 해야 되겠는걸요. 광화문을 지나서 경복궁의 두 번째 문인 흥례문을 지나면 다리가 보여요. 바로 영재교지요. 이 다리를 건너기 전은 백성의 세계이나 다리를 건너면 왕의 세계인 것이죠. 다리 아래에는 잔잔하고 깨끗한 물인 명당수가 흘러 아래로부터 올라오는 액운이나 살 등을 막아주지요. 그렇다면 하늘에서 날아들어오는 액운, 귀신, 살 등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할아버지가 웃으시며 손가락으로 지붕을 가리켰어요.
전각 지붕 끝에 있는 작은 인형 모양의 것들을 잡상이라고 한대요. 맨 앞에 것은 삼장법사, 그 다음은 손오공, 또 다음은 저팔계, 사오정 등이 뒤따르지요. 중국의 소설책 서유기에 나오는 이들은 무예와 지략이 뛰어나 어떠한 적이든지 무찔러버리는 무서운 존재들인데 이들이 바로 잡상이 되어 지붕 위에 올라가 있는 것이죠. 다리를 건너고 보니 길이 세 갈래로 나뉘어 있네요. 이 길을 삼도라고 한대요. 이 중 가운데 길은 어도라고 하여 임금만이 사용할 수 있었대요. 동쪽의 길로는 문신, 서쪽의 길로는 무신이 통행을 했대요. 옛부터 해가 뜨는 동쪽을 서쪽보다 더 높이 생각하였는데 조선시대에는 문은 문에 의한 통제가 필요하다고 여겨 문관을 중요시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임금님이 근정전에 앉아 남쪽을 바라보실 때 동쪽이 임금님의 왼쪽이 되기 때문에 왼쪽을 오른쪽보다 더 높이 여겼대요. 그래서 좌의정이 우의정보다 높은 것이죠. 우리는 어느 쪽으로 갈까요? 할아버지와 저 마리와 건이, 엄마 모두 삼도 중 왕도로 걸어갔어요. 이제 근정전에 도달하기 전 마지막 문인 근정문을 지나가려는데, 어머? 계단의 중앙에 넓적한 돌이 깔려 있어요. 이러면 계단을 올라갈 수 없는데. 할아버지께서 이 돌은 답도라고 한대요. 대체 왕은 이 돌 위로 어떻게 올라가신 거며 어떻게 내려오셨을까요? 개구쟁이 내 동생 건이는 대뜸 기어서 올라가고 미끄럼 타고 내려왔어요. 라고 외쳤어요. <laughs> 할아버지께서 왕은 가마를 타고 이 돌을 오르내리셨대요. 정말 건이는 못 말려요. 근정문을 지나서 근정문 앞 조정에 들어섰어요. 이 넓은 조정에서 국가의 공식적인 행사가 이루어졌대요. 조정에는 박석이 깔려있고 품계석과 차일고리가 있어요. 갑자기 할아버지께서 박석은 왜 울퉁불퉁한지 아냐며 제게 물어보셨어요. 저는 매끄럽게 다듬어 놓으면 걷다가 넘어져서 다칠까봐 그렇다고 말씀드리니 야, 천재는 다르구나. 맞았어, 맞았어 하시면서 쓰다듬어 주셨어요.
사실이에요. 박석은 큰 돌을 약 오 센티미터 정도로 얇게 떠서 울퉁불퉁한 채로 깐 것인데 그 이유는 첫 번째, 타일같이 매끈하게 깔아놓으면 임금께서 조정 대신들의 조회를 받을 때 눈이 부셔서 아래를 내려 못 보시니 그런 것이고, 두 번째는 신하들이 미끄러워 넘어지지 않도록 항상 겸손하게 걸으라는 뜻이며, 세 번째는 배수가 잘 되도록 하기 위함이래요. 조정 양옆, 동서로 각 열두 개씩의 비석 같은 것들이 서 있어요. 이것들은 비석이 아니라 품계석이라고 해요. 신하들의 품계, 즉 계급을 표시하는 것이죠. 모든 신하는 자기의 계급에 맞는 품계석에 서야 했대요. 그런데 과거에는 정삼품에서 종이품까지 영감이라고 불렀대요. 나하고 건이는 너무 우스웠어요. 영감? 늙은 사람? <laughs> 할아버지는 영감이란 말은 굉장히 높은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며 정이품에서 정일품까지는 대감. 저 근정전 안에 계신 임금님은 상감이라고 불렀다고 설명해 주셨어요. 만일 상감마마한테 가서 영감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되겠죠? 근정전은 임금님이 대신들과 정치를 논하시던 곳이에요. 근정전 내부를 들여다보니 임금님의 자리인 용좌 또는 어좌가 있고 그 뒤는 삼곡병, 맨 뒤에는 일월 오봉병이 위치하고 있었어요. 일월 오봉병은 임금님이 계신 곳엔 항상 펼쳐져 있으며 임금의 행차 시에도 어김없이 따라가지요. 일월 오봉병에서 해와 달은 임금님과 왕비. 다섯 개의 산봉우리는 우리나라 전 국토의 산, 즉 금강산, 지리산, 가운데 삼각산, 백두산, 묘향산을 의미해요. 소나무는 충신을 뜻하고 물은 임금의 은혜가 모든 백성에게 미친다는 뜻이 있대요. 근정전의 외부를 보니 나무로 만들었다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화려하고 예쁘게 색이 칠해져 있어요. 이를 단청이라고 한대요. 건물의 부식을 막고 아름다움을 오래 간직하고자 그림을 그려놓은 것이래요.
또 궁궐은 왕이 계신 곳이니 건물을 장엄하게 장식하기 위한 이유도 있대요. 근정전을 둘러보고 사정전으로 가려는데 월대에 넓은 솥 같은 것이 있어요. 이것은 드무라고 하는데 원래는 물이 담겨 있었대요. 불귀신이 전각을 태우려고 다니다가 솥에 담긴 물에 비친 흉측하고 험상궂은 자기 얼굴을 보고 놀라 도망치라고 물을 담아둔 것이래요. 사정전은 임금님의 편전이에요. 즉 임금님이 평상시에 거처하면서 정사를 보던 공식 집무실인 거죠. 사정전 동쪽의 전각은 만춘전, 서쪽의 전각은 천추전이에요. 천추전과 만춘전에는 온돌이 깔려 있어서 계절에 맞게 이동하시면서 사용했을 것이라고 해요. 사정전의 좌측으로 빠져서 수정전으로 가요. 수정전은 옛 집현전 자리로서 조선 초기의 학문 연구기관이었어요. 이곳에서 훈민정음이 창제되었죠. 또 성삼문, 박팽년, 신숙주, 정인지 등 훌륭한 인재가 많이 배출된 곳이래요. 수정전의 뒤편에는 경회루가 위치하고 있어요. 정말 엄마와 나, 건이 모두 입이 떡 벌어졌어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 있죠? 사실 경회루를 처음 지을 때는 작은 누각이었는데 태종 때 크고 웅장하게 만들었다고 해요. 이때 연못을 팔 때 나온 흙으로 교태전 뒤에 아미산을 만들었대요. 경회루의 이름은 임금과 신하가 덕으로서 만난다 라는 의미를 지녔대요. 경회루는 외국 사신들을 위한 연회를 베풀던 장소래요. 경회루를 보며 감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할아버지가 질문을 했어요. 경회루 바깥 기둥이 네모지고 안쪽 기둥이 둥근 이유는? 그러자 역사 천재 건이가 천원지방 사상이라고 외쳤어요. 건이는 내 동생이라서가 아니라 정말 총명한 것 같아요. 이제 왕이 일상생활을 하시던 침전, 강녕전에 도착했어요. 이곳에서 왕은 쉬기도 하고 또 측근 고위 신료를 편안하게 만나 깊숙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대요. 그런데 임금의 침전인 강녕전 지붕에 용마루가 없어요.
임금이 용이기 때문에 그 위에 용마루가 또 있으면 눌려서 힘을 쓸 수 없어 후사를 이을 수 없다는 생각에서일까요? 엄마는 임금의 침전과 다른 전각과의 차이를 두기 위해서이지 않을까 말했어요. 하지만 기록으로 정확히 남아있지 않아 아무도 정답을 알 수는 없대요. 하지만 아마도 용마루가 임금의 힘을 누르기 때문에 용마루를 만들지 않았다는 설명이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 이제 우리들은 왕비의 침전인 교태전으로 가기 위해 양의문을 들어섰어요. 양이란 주역이라는 학문에서 음과 양의 조화를 뜻하는데 강녕전인 양과 교태전인 음으로 통하는 문이기도 하대요. 교태란 왕비가 여자라서 왕인 남자에게 교태를 떨라고 지은 이름인가요? 할아버지께서 그런 뜻이 아니래요. 복잡해서 아직 어린 저에게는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순 없지만 교태전의 태는 주역의 한 괘로서 만나면 절대 떨어질 수 없는 아주 좋은 괘, 즉 최고의 궁합을 뜻한다고 해요. 이는 왕과 왕비가 최고의 궁합으로 만나 왕자를 생산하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래요. 교태전의 뒤편에는 아미산이라는 작은 산이 있어요. 아미산은 백두산의 정기가 백두대간과 한북정맥을 거쳐 북한산에서 백악산으로 이어져 도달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왕비가 이 정기를 받아 건강한 왕자를 순산하라는 깊은 뜻이 담겨 있대요. 아미산에는 예나 지금이나 아름다운 꽃들이 자리하고 있어요. 또 굴뚝 네 기가 있는데 표면에 이것저것 아름다운 문양을 넣어 무척 예뻐서 처음에 굴뚝인 줄도 몰랐지 뭐예요. 교태전 끝자락에는 건순각이라는 산실이 있어요. 건강한 아이를 순산하라는 뜻을 지니고 있지요. 건순각을 뒤로 하고 자경전으로 이동해요. 자경이란 어머니나 할머니들에게 기쁜 일이나 경사스러운 일만 있기를 바란다는 마음에서 나왔는데 이 자경전은 신정왕후 조대비를 위한 전각이래요. 흥선대원군이 자신의 둘째 아들을 입양하여 왕으로 등극시켜준 조대비에게 감사의 마음으로 지은 전각이래요.
전각의 규모도 규모지만 무척 아름답고 우아하게 꾸며져 있어요. 북쪽 담 안쪽과 서쪽 담 안팎에는 꽃담이 설치되어 있고요. 매화와 소나무, 국화 같은 좋은 뜻을 지닌 식물과 좋은 뜻을 지닌 한자들로 담장이 아름답게 꾸며져 있어요. 또 자경전 십장생 굴뚝은 보물로 지정되어 있지요. 총 열 개의 연가에서 나오는 연기의 아름다움은 가히 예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좀 더 북쪽으로 올라가 향원정에 도달했어요. 향원이란 이름은 연꽃의 향기는 멀면 멀수록 맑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향원지에서 향원정에 이르는 다리 이름은 취향교라고 한대요. 향기에 취하여 거니는 다리. 아, 이름이 너무 예뻐요. 이 향원정 뒤편에는 건청궁이 있어요. 당시 전국의 주도권을 장악하고 있던 흥선대원군으로부터 스스로 전국을 주도하겠다는 고종의 정치적 자립의지가 담긴 건물이에요. 이 건청궁에서 우리 민족은 치가 떨리는 험한 일을 당했죠. 바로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에요. 일본은 건청궁 내 곤령 앞 옥호루에 있는 명성황후를 찾아내 시해하는 천인공노할 만행을 저지른 거예요. 한 나라의 국모인 명성황후는 우리나라에서 남의 나라 사람에게 치욕적이고 참혹한 죽임을 당했던 것이지요. 이때까지 숨죽이며 듣고 있던 건이의 눈에서 눈물방울이 고이고 있었어요. 엄마가 우리나라가 힘을 키우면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겠지? 라고 말하자 내 동생 건이는 나 공부 열심히 하고 운동 열심히 해서 이 나라를 지키고 말 거야 라고 다짐을 하네요. 이제 마지막 코스인 경복궁의 북문인 신무문으로 갈게요. 경복궁의 동쪽 문은 봄을 의미하는 건춘문, 서쪽 문은 가을을 의미하는 영추문, 남쪽 문은 여름을 의미하는 화를 써야 하지만 정문이기 때문에 백성을 교화시킨다는 의미로 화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북쪽 문은 겨울을 의미하는 동을 사용해야 하지만 무가 북쪽을 의미하기도 해서 신무문으로 이름 지어졌대요.
신무문에 서서 밖을 내다보니 곧바로 청와대 정문이 보여요. 본래 경복궁의 영역은 청와대뿐만 아니라 뒷산의 일부까지도 포함하고 있었대요. 신무문을 끝으로 기대했던 경복궁 관람이 끝이 났어요. 경복궁이 너무 넓어서 다리는 좀 아프지만 정말 재미있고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열심히 돌아다녀서 그런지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네요. 엄마가 나가서 맛있는 저녁을 먹자고 하시네요. 전 그럼 이만 가볼게요. 친구들도 경복궁에 꼭 가보세요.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을 거예요. 저 마리가 약속할 수 있어요. 그럼 친구들 안녕!